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스마트팜 연구소 이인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대시보드는 대한제강의 그래프 스마트팜 온실 내에 환경 요소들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환경 요인들이 어떻게 모니터링이 되고 그리고 어떻게 조성되고 제어되는지에 대해서 그 원리에 대해 구체적으로 그리고 좀 더 알기 쉽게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우리는 통상 환경 제어 또는 온실 환경 관리를 할 때 그 온도계에서 측정되는 그 온도를 기준점으로 삼아서 여러 가지 환경 관리를 하는데요. 이건 단순히 공기의 온도겠죠. 그런데 우리는 사실 그 공기 온도만을 절대적으로 신봉하고 그것을 맞추어서 환경 제어를 한다면 다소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온도가 작물 생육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단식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환경 요인들, 광, 온도, 습도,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공기 유동, 이 5가지의 환경 요인들은 아주 밀접하게 유기적으로 연동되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도가 작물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할 때 이렇게 단식적으로 설명하는 것은 지금 교육 목적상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 개념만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시고 실제로 현장에서는 5가지 환경 요인에 대해서 그 유기적인 관계까지 다 고려하셔서 온실을 운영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온도에 대한 일단 개념을 설명을 드릴게요. 작물에 미치는 온도의 개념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24시간 평균 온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간, 야간의 온도 차이. 그리고 세 번째, 작물체 온도입니다. 이 세 가지의 온도 개념은 각각 작물에 미치는 영향이 차이가 있습니다. 24시간 평균 온도는 일반적으로 생육 속도에 영향을 미쳐요. 주간이나 야간이나 상관없이 하루 24시간 동안의 그 평균 온도가 상대적으로 높을 경우에는 작물의 생육 속도가 빨라집니다. 반대로 24시간 평균 온도가 상대적으로 낮을 때에는 생육 속도가 좀 더 느려지는 것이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 중에 좀 이상한 점 발견하지 못하셨나요? 상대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상대적이라고 했냐면 특정 온도가 아니라 지금 현재 온도 관리 상태와 작물 상태를 보고 이 상태에서 온도를 상대적으로 높일 것이냐 낮출 것이냐 이렇게 제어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24시간 평균 온도를 통해서 작물체 온도의 생육 속도가 빨라지면 좋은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농사, 즉 작물 재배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그러니까 속도만 빨라서도 좋은 것이 아니고요. 속도가 상대적으로 너무 빠르다는 것은 그만큼 작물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생육 속도가 느리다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작물이 빨리 자라지 못하니까 몸이 점점 뚱뚱해지거나 키가 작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작물의 생육 속도는 적정선을 맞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24시간 평균 온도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주야간 온도 편차는 온도 편차가 클수록 생식 생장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주야간 온도 편차가 작을수록 영양 생장에 영향을 더 주는 것이죠. 어렵습니까? 좀 더 쉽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사과가 맛있는 지역이 어디일까요? 경북 지역. 지금은 점점 그 기후변화 때문에 대구 지역이 너무 따뜻해져서 지금은 맛있는 사과가 양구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사과는 과실입니다. 과실은 생식기관이에요. 그래서 이 과실이 맛있어지려면 이 생식기관이 꽃이 피고 과가 맺혀지는 그 시기에 과실이라는 생식기관을 잘 생육시키기 위해선 주야간 온도 편차가 커야 되는 것이죠. 반대로 주야간 온도 편차가 작아지면 영양기관인 잎이나 줄기가 발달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상추라든지 이런 과실이 맺히지 않는 영양기관만 있는 엽채류는요, 가급적이면 주야간 온도 편차가 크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이렇듯이 주야간 온도 편차는 작물의 생식기관, 영양기관을 어떻게 편중돼서 영향을 주느냐, 발달시키느냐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물체 온도가 있습니다. 이 작물체 온도는요, 여러분들이 측정하고 있는 것은 공기 온도이기 때문에 실제로 작물체 온도를 잘 볼 수가 없어요. 그죠? 물론 적외선 카메라나 적외선 온도계가 있다면은 작물체 온도도 측정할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너무 고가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사서 쓰기는 어렵죠. 그래서 저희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몰리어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작물체 온도를 추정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결로점까지 다다르지 않도록 저희가 공기 온도를 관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작물체 온도는 제일 중요한 게 그 결로점에 다다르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 목적은 작물체 온도가 너무 공기 온도에서 낮게 되면 증산작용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활발한 최적의 증산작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작물의 생육에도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작물체 온도를 공기 온도와 큰 차이가 없도록 적절하게 관리해 주는 것도 온도 관리의 가장 기본 원칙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온도 관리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항상 머릿속에 개념을 잡고 있어야 되는 세 가지 개념은 24시간 평균 온도, 그리고 주야간 온도차, 그리고 작물체 온도가 어떨까, 이것들을 항상 염두에 두면서 관리를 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세 가지 개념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토마토를 재배하는 온실을 운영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시죠. 근데 제가 온실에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토마토 상태가 매우 안 좋네요. 너무 줄기가 두꺼워지고 잎도 크고 키가 작아졌어요. 그리고 꽃도 잘 안 폈어요. 꽃이 많이 피어야, 제대로 피어야 그것이 토마토로 연결돼서 많은 수확량을 달성할 수 있을 건데 지금 꽃도 잘 안 피고 작물에 너무 키가 작고 잎만 무성하게 되어 있다. 어떤 상태일까요? 자, 잎이 크고 키가 작으니까 어떻습니까? 생육 속도가 빠를까요? 느릴까요? 예, 지금 생육 속도가 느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꽃이 잘 안 피고 잎만 크다. 이건 뭡니까? 영양생장이 너무 과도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생육 속도가 느리고 영양생장이 과도하다. 그러면 온도 측면에서 보면 뭐가 문제일까요? 자, 영양생장이 과도하기 때문에 생식생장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주야간 온도 편차를 크게 만들어줘야 돼요. 현재보다. 그리고 지금 키가 작고 얘가 뚱뚱하다고 그랬잖아요. 잎도 크고 어떤 상태입니까? 생육 속도가 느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생육 속도를 좀 더 빨리 해줘야 되죠. 그러면 24시간 평균 온도를 올려줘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 단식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죠. 24시간 평균 온도를 높여주면서 주야간 온도 편차를 크게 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간 온도를 높여줘야 됩니다. 그러면 주간 온도를 높여주게 되면 주야간 온도 편차도 커지면서 동시에 24시간 평균 온도도 상승하겠죠. 그럼으로써 작물이 생육 속도도 빨라지고 그리고 생식생장으로 유도되면서 꽃의 개화도 좀 활발해질 것입니다. 이 사례를 왜 들었냐면요. 이것은 통상 토마토를 키우시는 분들 중에 겨울에 이런 현상들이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그래서 겨울에 온실에 들어갔더니 작물이 너무 생육 속도도 느리고 잎도 커지고 잎 색깔도 시커매지고 착과도 잘 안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직관적으로 일부 농가분들께서는 아, 이거 온도가 부족하네. 그래서 오히려 보일러 설정 온도를 높여줘서 야간에 온도가 올라가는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야간에 온도가 올라가면 어떨까요? 24시간 평균 온도는 올라가지만 주야간 편차는 작아지겠죠. 그래서 토마토의 상태는 생육 속도가 빨라지니까 상태는 좋아지는데 착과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현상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온도의 개념들을 잘 숙지하고 계셔야 온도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개념을 가지시고 운용하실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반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로 제가 온실에 들어갔더니 토마토가 너무 길다랗게 너무 말라 있는 거예요. 키만 커요. 그리고 착과도 잘 안 됩니다. 자, 어떤 상태일까요? 생육 속도는 무척 빠른데 작물 상태는 영양생장이 너무 과도하게 쏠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생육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24시간 평균 온도는 낮춰주면서 주야간 온도 편차는 크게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셔야 될까요? 야간 온도를 낮춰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24시간 평균 온도도 낮아지면서 주야간 온도 편차는 커지게 될 거예요. 이런 현상은 언제 많이 발생할까요? 여름철에 많이 발생합니다. 여름철에는 매우 고온다습한 상태에서 야간조차도 온도가 높기 때문에 작물이 이런 현상이 발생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덥다 해서 주간 온도를 낮춰주는 것도 좋겠지만 주간 온도를 낮추기에는 햇볕이 들어오기 때문에 냉방 부하가 너무 커서 경제성이 맞지 않을 거예요. 적절하게 야간 온도만 낮춰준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착과와 과실 생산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최근 일부 농가분들께서는 히트펌프를 도입을 하셔서 그것을 돌려서 야간의 온도를 조금이라도 낮춰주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야간 온도가 높은 다른 온실에 비해서 생산성이 향상되겠죠. 자, 이렇듯 24시간 평균 온도와 주야간 온도 편차는 작물의 생육과 그리고 생산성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현장에 직접 적용을 하시게 된다면 광, 습도, 이산화탄소 다 연계해서 생각을 해야겠지만 온도라는 측면에서는 이 세 가지의 개념들을 반드시 이해하셔야 됩니다. 작물체 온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작물체 온도가 공기 온도보다 낮을 경우, 기억나시죠? 온실 온도가 20도이고 상대 습도가 80%였을 때 작물체 온도가 16도 이하로 차갑게 유지가 된 상태라고 한다면 결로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이 결로를 방지하기 위해서 작물체 온도를 무조건 16도 이상으로 유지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공기 온도가 20도가 됐을 때 작물체 온도도 16도 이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겠습니까?
야간에 해가 뜨기 전에 미리 난방기 온도를 높게 설정을 해줌으로써 작물체의 온도를 미리 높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온도 관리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시겠지만 대략적인 온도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온도 관리에 대한 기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온도를 제어하기 위한 기본 원리, 즉 난방과 환기창 설정을 어떤 원리로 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